리듬짝 뽕짝 짜짜라 짠짜 그것이 인생이더라. 막걸리 한잔할 친구도 있다. 리듬짝 뽕짝 사는 게 정답이더라.
나의 인생 나의 노래.
나의 인생 나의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경기도 평택시장에서 반찬하는 황둘자 가을김치입니다. 여지껏 평택에서 고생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즐겁게 살았습니다. 저희 남편이 살았을 때 서로가 나이 차이가 있어서 어디든지 못 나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남편이 돌아가시고 안 계시니까 그동안 못했던 봉사도 하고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재밌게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노래도 하고 싶었지만 여유롭지 않아 못하고 이제는 노래도 실컷 하면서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으쌰으쌰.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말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부초 같은 우리 내 인생. 우리 내 인생.
아, 웃어요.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부초 같은 우리 내 인생, 우리 내 인생, 우리 내 인생. 감사합니다.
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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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황둘자님의 이야기 그리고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아, 남편분께서 살아생전에는 노래를 못하게 했어요?
네, 어디 못 나가게 했어요.
아, 왜 못 나가게 했어요?
나이가 차이가 12살 띠동갑끼리 살다 보니까 예, 못 나가게 했어요.
아,
그래서 내가 그거는 다 <laughs>
너무 이쁘니까 이제 나가면은 안 된다. 그래가지고 못 나가게 했군요.
예, 그래서 그게 우리 통복동에 동장님이 오셔가지고 통장도 하락해도 오라 하시고 못하겠어요.
아, 네.
뭐든지 못하겠어요.
그랬군요.
근데 저는 하나 그거에 억울하고 그런 생각 전혀 없어요. 남편이 못하게 하면 안 하는 걸 그냥 말을 듣고 다 안 했어요.
아, 그랬군요.
예, 순종했어요 다.
아니, 그 남편을 굉장히 사랑하셨나 봐요.
예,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좋았어요. 어떻게 결혼하시게 됐어요?
예. <laughs> 너무 좋아서 잘생기고 이래서 너무 좋아서 결혼.
잘생겨서.
네.
오,
그리고 충남 서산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잘생겨서 결혼했더니 그 결혼했는데 이제 결혼하고 딱 이제 그 아기를 이제 가졌다고요?
아, 예, 결혼하기 전에 이제 아저씨 알아가지고 해서 아기를 가졌어.
예.
이제 아기를 가졌는데 <laughs> 부산에서 직장생활 하고 있는데 엄마가 언니하고 아가 차를 끌고 와서 엄마가 날 끌고 갔어요.
아니 왜요?
고백을 했거든요. 우리 아저씨가 아기가 너희나 있다고 나한테 물어보면서.
어떤 고백을 하셨는데? 에이. <laughs>
그래서 그래도 내가 그거를 너무 좋아했으니까 애들 다 데리고 오라 그랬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엄마가 아기를 가졌는데 엄마가 끌고 가서 없는 집에 그 산다고 그래. 아기 있는데 산다고. 그래서 끌고 가서 방에 가다 놔가지고 엄마가 애를 띄고 나한테 방에 가다 놨어요.
아, 아, 아이고.
엄마가 애를 띄고. 예, 그래서 이제 한 보름 동안 갇혀 있는데 엄마 보고 내가 잠깐 나 화장실에 좀 간다고 그랬더니 그래서 뭐 하시는 게 부엌에서 반찬 만든다고 이러길래 그럼 나 화장실 가게 문 열어달라고 문 열어도 바로 그 길로 택시 타고 부산을 와버렸어요.
아, 남편 계신 대로.
네. 와가지고 이제 서로 전화해가지고 만나가지고 같이 살았어요. 그래서 애기들 다 데리고 오라 그랬어요, 제가.
아이고, 아이고, 그러셨구나. 그러면 이제 남편분 쪽 애기 4명,
예.
형제가 넷이에요?
예, 너희
남자하고 남자만 넷?
아들 둘, 딸 둘이요.
아, 그러셨군요.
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황둘자님 이제 또 아들 하나 더 낳으셨고,
예. 하나 놓고 우리 아저씨 모르게 살짝 가서 나라에서 44년 전에 배꼽 수술하러 가서 살짝 가서 했어요, 제가요. 우리 아저씨 모르게 살짝 가서 했어요. 그 애들 다 키우려고 그러니까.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건강하게 다 키워줘야죠. 내가 좋아서 사니까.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다 이제 또 훌륭하게 성장을 했군요.
잘 자랐어요. 예, 예, 예.
네. 그 뭐 아들들 뭐 이름 저 아이들 그 이름 얘기하면서 이제 다 컸겠죠.
네.
얘기하면서 뭐 자랑 좀 한번 해줘 보세요. 네.
아, 지금,
아들 자랑 잘 키우셨는데.
아, 우리 애들요? 애들, 예, 다 잘 있어요.
네네네.
잘 있고 건강하고 참 좋아요.
네.
예. 그래서 애기들이 앞으로 내가 이제 나이가 자꾸 먹어가니까 앞으로 우리 애들 건강하게 잘 살고 서로가 형제간끼리 내 아들 놓은 건 배가 틀리지만 그래도 씨는 같으니까 예, 우리 아들 막내 아들도 되게 형한테도 잘하고 잘해요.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이거 그러시군요.
그래서 내가 걔도 나 닮아서 봉사를 많이 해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저하고 성격이 똑같아가지고.
네. 아이고, 어떤 봉사를 하고?
저요?
네네.
아, 저는 저 독거노인들 영세민들 반찬도 한 달에 두 번씩 주고 김치.
아, 반찬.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시장에서 이제 반찬 가게 하시니까 이제 반찬 봉사를 또 해주시고 계시는군요.
예, 봉사. 거기에 상인회 회장님이 이제 우리 가게 와서 우리 아저씨 돌아가시고 나서 와가지고 나한테 그러더라고.
예. 아이고.
봉사활동을 하도 오래 했으니까 우리 반찬 봉사하자고.
네.
그래서 한다고 그랬어요.
아이고, 그러셨군요.
그래가 했어요.
네.
예.
우리 잘생긴 서방님을 이제 만나갖고 정말 몇 살 때 결혼했죠?
예.
그때가 몇 살 때죠?
아, 우리 아저씨 19살 때 만나서
황둘자님이 19살.
예, 평택에 와가지고 우리 아저씨하고 이제 결혼식을 했어요.
아, 아이고, 그러셨군요.
교회에서 했어요. 교회에서요.
교회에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잘 사시고 자제분들도 이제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했으면 좋죠, 뭐.
근데 단 한 가지는 이제 내가 속상한 거는 우리 엄마가 나 때문에 뇌경색으로 쓰러져 돌아가셨어요.
네. <laughs> 아이고, 예.
친정엄마가 83세.
아,
그래서 엄마 생각이 이렇게 자꾸 노래 부르면 엄마 생각이 나요.
예. 어머니 생각이 나시는군요. 네.
그래서 너무 또 그런 생각하면은 눈물 나오고.
네. 자, 그러면 저쪽 카메라, 저쪽 카메라를 보시고 어머니한테 그동안 못했던 얘기, 하고 싶었던 얘기, 그리고 또 남편분에게 또 하고 싶었던 얘기 한번 쭉 한번 하소연 한번 하세요.
예. 네. 엄마 살았을 때 내가 너무 잘못했어요. 딸을 열심히 키워놓고 고등학교 졸업까지만 해놓고 그랬는데 내가 내 남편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엄마를 무릅쓰고 엄마를 생각도 안 하고 저승에도 계시는데도 엄마 나 요즘 가보지도 못하고 미안합니다. 엄마 앞으로 열심히 가겠습니다.
<laughs> 네, 박수 보내주셔도 돼요.
엄마 죄송합니다.
네. 또 남편분에게 간단히 또 한 말씀 하시죠.
예, 여보 살았을 때 종합검진도 좀 해보고 이러면 평생에 건강한 줄 알고 축구선수에다가 씨름선수니까 건강한 줄 알고 종합검진을 한 번도 안 해가지고 간암인 줄 몰랐어요.
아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근데 누누이 술을 잡숫고 이래도 나는 본인이 좋아하니까 조금만 뭐 잡수도 조금만 잡수라고 그래도 맨날 술을 많이 잡숫고 이래도 그냥 설마 저렇게 돌아가실 줄 생각을 못했어요. 앞으로 살았을 때 10년만 좀 더 살아줘도 얼마나 좋았어. 그러니까 자꾸 생각나면은 너무 하루라도 매일매일 생각 안 날 수가 없어요. 지금 돌아가신 지 3년이 넘게 됐는데 생각나요.
네, 예, 자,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보고 싶고. 예, 항상 사랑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늘 아버지 저 하늘에 계시면서 잘 계시고 저를 늘 바라보고 절대 당신 놔놓고 나 없다고 해서 남자 바라보는 거 없습니다.
아, 예.
오로지 당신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저 하늘에서 잘 계십시오.
예, 박수 보내주세요. 박수 보내주세요. 정말. 우리 황둘자님, 장한 어머니, 장한 아내, 멋진 멋진 가수, 평택의 최고의 가수 황둘자 <laughs> 여사님 고생 많으셨고, 네, 그리고 노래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내 관 안에는 성경책 한 권만 놓아둬라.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사회에 기부를 하라고 말씀을 하셨죠.
흐느끼는 소리만.
유득이 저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배가 고팠습니다. 어디쯤 달려가요.
구름 저 멀리 사라져간
난 그냥 네가 왠지 좋아.
국내 최초 어리버리 마술사 최영근.
어머, 아니 깜짝이야.
이야.
이야, 이거 뭡니까 이거?
아니 커피는 어디 가고?
우와, 커피는 어디 가고 이거 뭐야? 오, 멋지십니다.
네, 아 진짜 커피.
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
야.
야.
지금껏 투병 생활로 힘들어하고 있는 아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고 저 또한 힘을 얻고 싶습니다.
서해바다 수평선아
아들아, 지금까지 참고 잘 견뎌왔듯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
재석아 말 좀 해다.